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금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 T의 본문은 예레미야 팔 장 십팔 절에서 구 장 이 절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함께 Q T를 나누고 싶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쉽지 않은 예레미야의 말씀이지만 함께하며 전진해 봅시다. 계속해서 나눠지는 예레미야의 Q T가 너무 무겁고 너무 딱딱하고 너무 불편하기만 하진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분위기를 조금 바꾸어 그룹 카톡방에 나눌 질문을 하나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슬플 때 무엇을 하시나요? 같이 두 가지 측면을 보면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인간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어떻게 여러분은 슬픔을 마주하시나요? 그리고 그 슬픔 가운데서 어떻게 위로받기를 원하시나요? 저는 인간적으로 슬플 때 잠을 잡니다. 멍 때리거나 가만히 있다 보면 생각이 생각에 꼬리를 물고 슬픔은 더 격한 감정으로 변하는 걸 여러 번 느꼈기 때문에 그냥 잠을 잡니다. 또 저는 신앙적으로는 슬플 때 기도를 합니다. 나 혼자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기도로 슬픈 마음들을 쏟아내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슬플 때 기도하다 말고 잠드는 게 저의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위로받기 원하는 방식은 그저 옆에 있어주며 함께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뉴송와이 공동체가 저에겐 큰 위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하신가요? 오늘 Q T가 끝나고 서로 슬플 때 무엇을 하는지 또 어떻게 위로를 받고 싶은지를 그룹 카톡방에 나눠주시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슬픔으로 가득했던 한 사람의 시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나의 기쁨이 사라졌다. 나의 슬픔은 나을 길이 없고 이 가슴은 멍들었다. 저 소리, 가련한 나의 백성, 나의 딸이 울부짖는 저 소리가 먼 이국 땅에서 들려온다. 백성이 울부짖는다. 이제 주님께서는 시온을 떠나셨단 말인가? 시온에는 왕도 없단 말인가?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어쩌자고 조각한 신상과 헛된 우상을 남의 나라에서 들여다가 나를 노하게 하였느냐? 백성이 또 울부짖는다. 여름철이 다 지났는데도, 곡식을 거둘 때가 지났는데도 우리는 아직 구출되지 못하였습니다.
나의 백성, 나의 딸이 채찍을 맞아 상하였기 때문에 내 마음도 상처를 입는구나. 슬픔과 공포가 나를 사로잡는구나. 길르앗에는 유향이 떨어졌느냐? 그곳에는 의사가 하나도 없느냐? 어찌하여 나의 백성, 나의 딸의 병이 낫지 않는 것일까? 살해된 나의 백성, 나의 딸을 생각하면서 내가 낮이나 밤이나 울 수 있도록 누가 나의 머리를 물로 채워주고 나의 두 눈을 눈물샘이 되게 하여 주면 좋으련만. 누군가가 저 사막에다가 내가 쉴 나그네의 휴식처를 마련하여 내가 이 백성을 버리고 백성에게서 멀리 떠나 그리로 가서 머물 수 있게 하여 주면 좋으련만. 참으로 이 백성은 모두 간음하는 자들이요 배신자의 무리이다. 눈치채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지금 읽은 이 시는 오늘 큐티의 본문인 예레미야 팔 장 십팔 절에서 구 장 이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은 말씀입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큐티의 본문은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슬픔이 담겨 있습니다. 어제의 본문 그리고 내일의 본문은 여호와의 말씀을 대언하는 말씀인 반면에 오늘은 그 사이에 끼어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보며 통탄하는 마음을 적어놓은 부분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아마도 이 부분을 시 한편으로 생각한다면 이 시의 제목은 나의 백성, 나의 딸이라는 제목이 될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는 슬픈 이 상황 속에서 질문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며 소리칩니다. 예레미야가 선택한 슬픔을 대하는 자세는 그저 솔직하게 자신의 슬픔과 그 슬픔의 원인을 쏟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라고 합니다. 또 서두에 자신의 마음이 병들었다고 고백한 예레미야는 이십이 절 뒷부분에 딸, 내 백성이 치료받지 못함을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가 선택한 어떻게 위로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은 위로하는 것이었습니다. 나의 괴로움을 마주하며 동일한 괴로움을 느끼는 사람을 위하여 함께 슬퍼하는 것이었습니다. 구 장 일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택한 방법이 나옵니다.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그들이 잘못을 했더라도 그저 슬퍼하며 위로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가 선택한 어떻게 위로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자신만의 대답이었습니다.
한 사람을 더 소개하고 큐티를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바로 우리의 위로자 예수님입니다. 바벨론으로 인해 멸망당한 예루살렘이 아니라 죄로 인해 멸망당할 이 세상을 위로하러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갑시다. 한 세대의 멸망이 아니라 온 세대의 멸망을 위로하시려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시고 우리를 안으시며 두 팔 벌려 죽으신 이 세상의 위로자 예수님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갑시다. 그렇게 우리도 예레미야와 예수님처럼 어떻게 위로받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보다는 어떻게 위로해 줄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맞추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제 큐티가 기억나시나요? 이제 나만 보는 그 엎어진 자리에서 함께 일어납시다. 일어나서 위로해주고 함께 해주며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면서 함께 다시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의 백성, 나의 딸, 그 모습을 회복해 나아가는 뉴송와이가 되길 격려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예레미야의 말씀을 보면서 배웁니다. 매번 악한 길로만 가던 백성, 엎어져서 일어날 생각을 안 한 그 백성을 위해서 예레미야는 위로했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도전이 되길 소망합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말씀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어떻게 위로받을 수 있을까 보다는 어떻게 위로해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예수님 닮은 공동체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하나님의 손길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우리의 영원한 위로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